청년 미션 일이구, 오늘은 간단한 퀴즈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척하면 척이죠, 이제.
주요 청년 정책을 한눈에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은 다음 중 어디일까요? 일 번 온라인 어린이센터, 이 번 온라인 중년센터, 삼 번 온라인 청년센터.
굉장히 불편하네요. <laughs> 어, 이렇게 너무 쉬운 문제는 어, 저희를 무시하는 게 아닌가.
설마 틀리시는 거 아니죠?
이건 틀리... 보여드릴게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첫 상품으로 온라인 청년센터를 소개해주세요.
아, 이, 아 이걸 보여주진 않군요. <laughs> 이제는 답도 안 보시고 그냥 진행을 하라고 하시네. 아, 전 뭐, 뭔가 했어요, 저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청년 미션 일이구 참여 권리편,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상품은요, 온라인 청년센터입니다.
온라인 청년센터는 대한민국 청년 정책과 활동 공간 정보를 한 곳에 모아서 제공하는 청년 정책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지역별, 유형별 맞춤형 검색을 통해서 본인에게 적합한 정책을 찰떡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톡, 게시판, 유선 등을 통해 실시간으로 무료 상담과 구체적인 안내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지역별로 핫한 청년 정책 컨텐츠만 모아서 제공하기도 하고요.
수혜 가능한 중앙부처 주요 정책뿐만 아니라 지역별 대표 청년 정책과 바로 신청 가능한 정책까지 지역별로 특화된 정보로 구성됐습니다.
맞습니다. 현재는 서울, 경기, 충북 세 개 지역만 가능하지만 곧 전국 열일곱 개 시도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상품은요, 바로 이 상품입니다.
뭔데요?
청년 참여 확대 관련 상품들입니다.
정부위원회는 원칙적으로 청년참여위원회를 일괄 지정하고요. 청년 공론화장을 운영해서 청년의 정책 결정 주도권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청년이 공론화 의제를 발굴을 해서 제안을 하면은 공청회나 세미나를 해서 선정 의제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고요. 그렇게 도출된 의견은 정책에 반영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아, 그런 상품이구나.
이어서 다음으로는요, 자, 청년 정책 전달체계 재정비 상품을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통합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온라인 청년센터 기능을 개편하고 거점 청년센터를 조정해서 청년정책 전달 체계를 재정비하는 상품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서울시 청년정책 중에는 당사자 원칙을 바탕으로 청년 시민이 참여하는 시정 참여기구인 서울 청년정책 네트워크를 통해 제안된 정책들이 있습니다. 다음 중 어떤 것이 해당될까요? 일 번 노인수당, 이 번 중년수당, 삼 번 청년수당.
되게 불편해 보이시는데
항상 그래요. 항상 이쯤 되면 너무 불편합니다.
결정했습니다.
저희가 청년 정책 알려주고 있는데 이런 문제를 냈다?
답을 다 쓰셨으면 공개해 주세요.
삼 번 청년수당.
당연하죠.
네, 맞습니다. 청년들이 참여해서 만든 정책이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문제는 누구나 누구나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누구나.
사실 청년들이 참여해서 만든 정책이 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몰랐을 거예요.
맞아요. 저희도 많이 몰랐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앞으로 청년 스스로 만든 청년 정책들이 더 많아질 거고, 그럼 저절로 많은 분들이 알게 되겠죠?
저희가 오늘 마지막, 음... 마지막으로 준비한 상품은 청년 정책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법령 체계화 상품입니다.
가칭 청년 권익 증진에 관한 법률과 청년 권익 관련 타 법령 개정을 추진해서 청년 권리 보장을 위한 법적 기반을 강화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종 관리 자격 등 최저 연령을 하향 이십 세에서 십구 세로 낮추고요. 공무원 응시 수수료 반환 기간을 연장하는 그런 식의 개정입니다.
이외에도 청년의 삶 실태조사와 청년 정책 전담 연구 조직을 운영해서 청년 정책 기획을 좀 더 체계적으로 뒷받침하고요.
청년 공론화장을 운영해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고 보다 실질적인 청년 정책들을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더 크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더 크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청년들이 직접 제안하고 만드는 청년 정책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저한테 필요한 정책이 무엇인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어, 생각 필요합니다.
네, 생각이 필요하죠.
네.
그건 그렇고 인호 씨, 저희가 오늘 마지... 아이, 울지 말고! 음. <laughs> 진짜!
아, 미안합니다.
저희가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한 노래가 있죠? 아, 울지 말고요.
응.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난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이야 이야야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이야 이야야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둘, 셋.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청년 정책 상품들과 함께 대한민국 모든 청년들이
나는 문제 없어! 라고 외치는 그날까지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시죠. 네, 저희 정책 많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어, 예. <laughs> 예.
경례!
감사합니다.